코, 코로나 사기 방역 당장 멈춰라. 문재인 정부의 코로나 사기 방역 지금 당장 멈춰라. 어째서 양성 판정이 났다가 음성 판정이 났다가 자기 맘대로 막, 자기 맘대로 막 바뀌냐. 코로나 사기 정치 방역 당장 멈춰라. 하나님이 진노하시, 진노하시사 박원순처럼 걷어가시기 전에 당장 멈춰라. 코로나 사기 방역은 중국 공산당보다 더 못, 더 악질적인 죄악이다. 하나님께서 그 죄악을 가만히 지켜보시지 않을 것이다. 코로나 사기 방역은 악질적인 죄악으로 우리 국민들이 반드시 저항하여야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반드시 코로나를 사기, 사, 코로나로 사기를 쳐서 억지 양성 판정을 내리는 그런 정부를 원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부 악질적인 그 코로나 양성 판정 그 확정 기준도 없는 그런 것을 당장 그만두어야 합니다.
지금 비가 오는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인간 생명을 가지고서 정치적으로 사용하는 코로나를 확정시켰다가 또 일반 병원에 갔더니 보건소에 갔더니 양성, 일반 병원에 갔더니 음성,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정부를 어떻게 생각해야 합니까? 당연히 범죄자입니다. 이 나라 이 정부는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진 정부인데 어떻게 어떤 이유로 어떤 이유로 지금 그 정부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광화문에 나왔던 사람들의 그 마음과 진심을 알아보려는 노력은 하지 않고 억지스러운 양성 판정으로 갑자기 이백 명, 삼백 명이 생겼다라고 언론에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일반 병원에 가서는 음성 판정이 나는 걸까요? 양성이 됐다가 음성이 됐다가 코로나가 뒤죽박죽 그렇게 쉬운 병입니까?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없이 없네 내 모든 죄 용서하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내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여러분, 코로나가 양성이 됐다가 음성이 됐다가 자기 멋대로 뒤죽박죽 그렇게 결과가 바뀔 수 있는 병인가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도대체 이 마녀 사냥은 어떤 근거로 시작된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현대판 마녀 사냥이네요. 현대판 마녀 사냥.
세월호부터 시작해서 해상사고의 원인을 대통령이 물어야 된다라고 했으니 우한 폐렴 입국자를 막지 않은 그 원인을 문재인 대통령이 마-, 물어야 합니다. 왜 그렇게 공평하지 않고 차별되게 우리가 정부에서 차별, 이렇게 차별, 이런, 이런 차별이 어디 있습니까? 옆에는 뭐 주한미군 그 주둔비를 지불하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미군들이 우리를 지켜줬고 이때까지 우리를 군사적으로 북한으로부터 지켜줬는데
우리나라 주둔비를 내야 싸냐?
우리나라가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무너져갈 수 있, 있는 것입니까?
박사는 것들이지. 나는 딱히 지금 공기 석방한 놈이야. 까불지 말어. 이 것들이 우리가 그 누구들이 애국을 했다고 까불고 있어.
미군은 절대로 철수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생명 걸고 지켜야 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미군이 아니면 중국과 붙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 공산주의 이 사태를 도대체 누가 해결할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광화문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마녀 사냥이랍시고, 응? 지금 생명을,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하는 코로나라는 병을 우리에게 마녀 사냥을 할 수 있는지. 저는 팔 일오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이, 여러분도 똑같이 겪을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도 똑같이 이 마녀 사냥에, 마녀 사냥에 마녀가 될 수 있어요. 코로나가 어찌하여 광화문 집회 때문입니까? 어떻게 그런 말을 하십니까? 그렇다면 양성 확진자가 음성으로 판정나지도 않아야 되겠죠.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십오 일, 십오 일로 인하여 이백 명, 삼백 명이 발생했다라고 말을 하는 아주 뻔뻔스러운 정부 공산주의 공산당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렇게 연약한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연약한 나라가 아니에요. 깨어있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깨어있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라가 잘못 돌아가는 꼴을 보고서는 도저히 잠을 잘 수 없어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자기 의견을 표, 표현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가짜 양성 판정을 내릴 수가 있는 것인지. 미군은 철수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나라 지금 무너져가고 있어요. 미군만 나가면 북한이 쳐들어옵니다. 우리나라는 그럼 망하는 거예요. 아휴. 네, 제가 나이가 별로 안 됩니다. 서른한 살이에요. 그런데도 이날 이때까지 살면서 이런 일들을 겪어본 적 있으세요, 여러분? 이날 이때까지 살면서 이런 일들 겪어본 적 있으세요? 없습니다. 대통령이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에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게 세월호 입장인데, 세월호 때 그때 사건에 주둔 그 입장인데, 그렇다면 문재인 대통령 왜 책임지지 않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책임지십시오. 코로나 우한, 우한 입국자 막지 않은 거 책임지시고, 광화문 집회 핑계댄 거 책임지시고, 책임지십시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전광훈 목사님이 양성 판정을 받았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것조차 사실 확인도 무근일 뿐더러 그분이랑 여기 나온 그 수천만의 한국 국민들이랑 무슨 상관이란 말입니까? 왜 그렇게 프레임을 씌워서 몰아갑니까? 마녀 사냥을 당해 보십시오. 얼마나 마녀 사냥이 중국 공산당보다 더 악랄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인데도 음?
왜 옆에 할아버지는 공산, 공산주의 좌파인가 봅니다. 주한미군 그 주둔비를 내라고. 그러네.
야, 그럼 본딴 네가 다 봤어. 우리 돈을 갖고 왜 미국 놈이 살려?
예, 여러분, 내가 수적으로 밀려요.
가까이서 빨리 꺼져.
꼭 나와주십시오.
빨리 꺼져. 신고기 전에 꺼져. 여기서 나 귀가 시끄러워서 못 사는 게 꺼져.
제가 먼저 왔어요.
여기 소리를 줄이든지. 왜 웃어?
제가 먼저 왔어요.
왜 내가 귀가 시끄럽다는 게 네가 웃어? 어쩌는 거 지랄하고 있네. 야, 미국 놈 본토 방해줘. 일본 놈 방해줘. 필리핀 방해. 그런데 우리가 방위비를 내야 해? 어, 우리가 미국 놈을 살려야 해?
방위비 나에 내야 됩니다.
가짜는 가짜는 것이 이 자식은 못한다고. 가짜는 거
여러분, 한미 수호 조약은 중요한 조약입니다.
소리 줄여. 나 시끄러워. 소리 줄여. 옆에 사람한테 방해하는 거 아니야. 시끄러워. 소리 좀 줄여서 해.
아우, 옆에 아저씨가 하도 소리를 질러가지고 가봐야 되겠네. 여러분, 코로나 이거 정말 생명, 인간 생명이 달린 문제입니다. 그걸로 장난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한미군 철수가 말이 됩니까? 절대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미군하고 정말 역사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육이오부터 시작해서 그들이 우리를 목숨 걸고 지켜주었습니다. 맥아더 장군 모르십니까? 아니, 역사가 흘러왔다고 다 까먹으면 어떡합니까?
소리 줄이라니까. 소리 마.
공산주의자들은
소리 줄여.
은혜를 모르나 봐요.
소리 줄여.
줄일 거예요.
소리 줄여.
왜 저러세요?
소리 줄여.
갈 거예요. 좀 있으면 가는데 좀만 참아요.
소리 줄여.
왜 저러세요?
네가 뭔데? 나는 여기를 이천 년 넘게 나를 여기서 살고 있어.
가야 되겠다. 아유, 저 아저씨 저러 저거 뭐.
아저씨 때문에 가는 거예요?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대요?
아, 네가 소리 지를 때 내가 들러?
주한미군 철수 반대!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나이도 많으신데 왜 저래?
여러분, 우리가 저렇게 주한미군 철수를 어? 주장하는 분들과 함께 참 여러 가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군 방위비 내야 된다고 소리를 질러 대시네. 방위비 내면 안 된다고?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아, 멋있어요.
아,
혹시 오늘은 무슨 일 때문에 오셨어요?
저희는 이 공공체랑 관련해서 일 인 시위하고 있어요.
어, 멋있으시다.
어,
아, 오늘 이렇게 나왔는데, 아유, 많은 사람들이 많네요. 혹시 한마디만 해주실래요?
어디에요?
여기?
어떤 한마디요?
아, 우한폐렴 저거 중공에 배상해야 된다. 중공이 배상해야, 예, 예, 예. 피해 배상해줘야 된다, 이런 거.
아, 아, 유튜브 하세요?
유튜브 하, 해, 하는데 구독자 얼마 안 돼서
아, <laughs>
계속 오세요. 앞으로도 조금 일정 계속 여기에서 하실 의향
원래 여기서, 어제도 여기서 했어요.
계속 계속 오셔서.
네.
자, 이게 진짜 이념 싸움이네요. 그죠? 공산주의 정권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진짜 우한 폐렴 같은 것도 중국에서 중국발인데 여태까지 그 원인을 밝혀내지 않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알고 싸우든 모르고 싸우든 어찌됐든 이념 싸움이네요. 지금 아, 대학생분들이 아주 귀하게 저렇게 피해 배상하라 중공에 하고 있는데 또 여기, 여기 있는 선생님은 또 어? 주한미군 철, 저기 하라 그러고. 국가보안법이 없어지면 우리나라 파토나는 건데 국가보안법이 민주주의를 저해한다. 평화통일이 역사적 사명. 이래서 전광훈 목사님이 나온 겁니다. 이래서 아유 참. 아유. 우리가 진짜 이게 지금 역사적인 싸움이에요. 공산주의로 갈 것이냐 자유주의를 유지할 것이냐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너무 안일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 코로나 발, 그 중국발 코로나를 우리 대한민국 국민에게 뒤집어 씌워서는 결코 안 된다. 자, 여기는 공산주의, 그리고 여기는 이제 중공의 피해 보상을 요청한다. 우한폐렴. 어휴, 이거 지금 나라가 반토막이 나게 생겼는데, 아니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버리고 공산주의로 가겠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